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어, 오늘 지수가 아침에는 음봉으로 빠졌는데 그래도, 어, 좀 저력이 있게, 어, 끌어올려서 마쳤습니다. 요즘 글로벌 지수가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고 또 지금은 월말 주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더욱 매매가 조금 상당히 조심스러운 그런 때죠. 그래서 시장도 보면은 들쑥날쑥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 많았는데, 어, 월말 주간까지는 마인드를 아주 조신하게 강건하게 잘 먹고 트레이딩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자, 트레이딩 히스토리는 우리가 했던 매매를 복기도 해보고 수정 보완하고 스스로의 오늘 매매를 다시 한번 더 고찰해보는 시간인데요. 어, 트레이더의, 트레이더에게 있어서는, 어, 복기는 정말 젖줄과 같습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스스로가 복기도 해보고 또 수정 보완도 하면서 한 단계씩 성장해가는 그런 느낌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했던 트레이딩 내용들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지요. 자, 먼저 전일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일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은 상종목 두 개, 그리고 기세주 종목 한 종목이었죠. 스타코링크는 전일에 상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뭐 수익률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고점이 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갔는데 시가가 십일 퍼센트니까 사실 이 종목은 내일 모레, 어, 정지가 되는 종목이라 사실 오늘 그렇게 큰 기대감은 없었거든요. 그래도 오늘 제 생각에서는 그래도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까지 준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가 십일 퍼센트였으니까. 스타코링크는 어, 십에서 십사 퍼센트 수익이면 밥값은 챙긴 걸로, 어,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한울소재과학은, 어, 상종목으로서는 그래도, 어, 값어치는 조금 해준 것 같아요. 어, 월말이지만 그래도 오늘 시-, 거의 십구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뭐 그 정도면, 어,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고 봐요. 오늘 시가도 그렇게, 어, 많이 잡아준 상황이 아니었는 상황이었는데도 그래도 이만하면 뭐 무난했다고 봅니다. 한울소재도 십팔 퍼센트 정도면 어, 깔끔한 수익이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월말 주간에는 상매매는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주간에 내가 어, 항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느 주간에 어느 위치에 어느 시간대 내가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걸 항시 생각을 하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월말 주간에 그리고 이제 내 이틀 뒤면 또 매매가 마치는 시간인데 큰 욕심을 부릴 건 아니죠. 그래서 한울은 그 정도면, 어, 나쁘지 않은 수익이었다고 봅니다.
음, 전일 기세주, 기세주로 가져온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정지까지 한번 먹어보려고 마음을 먹은 종목이었는데 그렇게까지 오늘 음봉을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는 이런 모습이어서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뭐 전일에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넘-, 가지고 온 종목이었는데 오늘 고점이 십 퍼센트까지 갔죠. 그래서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은 준 종목이라 뭐 그 정도면 월말 주간에 뭐 나쁘진 않으니까 그 정도로 마음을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카페 이십사 조금 아쉬웠어요. 어, 카페 이십사 좀 아쉬웠는데 오늘 오전장에 사실은 비엘팜텍을 제외하고는 상종목이 좀 거의 없었다고 할 정도로 좀 좋지는 않았지요. 그래서 카페 이십사는 나름대로 코다리도 있고 해서 상한가를 내심은 좀 기대를 했는데요. 상한가까지 가져오지 못한 점은 좀 아쉬웠지만은 당일 수익으로서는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아침에 시가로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여기에 한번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뭐 한 삼, 사 퍼센트, 뭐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 주고 그만이었죠. 그래서 다시 기다렸지 않습니까? 기다려서 우리가 육만 원 기준가로 다시 진행을 하게 되죠. 여기가 이제 좋은 타점이었죠. 그래서, 어, 상가 근처까지 이십구 점 몇 프로까지 올라갔는데 상가까지는 가주지 못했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보면 좀 참 내심 아쉬운 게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뭐 나름대로 코다리도 있고 오늘도 상종목이 별로 없는 상태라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도 못 들어간단 말이죠. 이런 걸 보면 끼가 있는 종목과 끼가 없는 종목은 역시 차이가 있고, 즉 끝매점을, 끝매점을 할 줄 아는 종목, 제가 항시, 어, 트레이딩 할 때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끝매점을 할 줄 아는 종목을, 어, 선택을 해라. 똑같은 종목, 똑같은 종목이 두 개가 있는 경우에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하면 끝매점을 할 줄 아는 종목을 하는 것이, 어, 매매할 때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놈을 쭉 돌리면, 과거를 돌려보면 상을 친, 상, 상이 안 보여요. 요렇게 보면 요 밑에 보면 어디 뭐 상한가 이렇게 하나씩 나타나고, 그 상한가를 칠 줄은 모-, 모르니까 상한가 근처에 가면 어떻게 할 줄은 모른단 말이죠. 다른 종목 같으면 벌써 상한가를 바로 말아줬거든요. 아침 낮에. 그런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뭐 월말 주간이니까 뭐 한 달이 끝나가는 시점이니까 그러려니 해야 되겠죠. 오늘 그래도 뭐 십팔 퍼센트 수익은 작은 수익은 아니니까 그 수익으로 감사함을 표시합시다. 음, 그리고 오늘 위너스도 오늘 좀 제 나름대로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었는데 오늘 음봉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상한가 욕심은 사실은 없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과연 파동이 어느 정도까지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 그런 기대감은 조금 있었던 종목이었죠. 그래서 위너스는 오늘 끝까지, 어, 추적을 했죠. 우리가 첫 번째 도전을 했을 때는, 어, 돌파 매매를 한번 진행을 했는데 수익은 그렇게 많이 안 줬죠. 한 오 퍼센트 주고 이제 그냥 이것으로 마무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서 급락을 하게 되죠. 급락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까지 내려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만 사천의 기준가에서 진행이 됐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 한 종목으로 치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는데, 어, 뭐 마이너스 구 퍼센트 줬고 여기가 뭐 십육 퍼센트대죠. 플러스 십육 퍼센트대. 어, 그래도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뭐 나왔으니까 뭐 마음대로, 어, 마음은 좀 달랩니다만은, 아, 오늘 만약에 이렇게 꼬리를 좀 많이 안 달아주고, 많이 안 달아주고, 어, 시가나 보합 근처에서 한 반등을 주고 올라갔다면 상가도 한번 볼 수 있는 구조였는데 그러지 못한 점은 좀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상수익은 뭐 삼십 퍼센트 먹은 거 아닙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을 먹었죠. 그러면, 어, 아주 좋은 트레이딩이었다고 표현해야 되겠죠. 위너스도 오늘 수고했습니다. 싸이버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타이밍을 참 잘 잡고 들어갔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근데 일찍 서두르지 않았던 이유는 이 지점에서는 우리가 일찍 서두를 이유가 없었단 말이죠. 왜냐하면 약간은, 어, 표시는 놔줘야 되는데 아침에 이렇게 한번 탁 치켜 올려 세워주고 눌림을 주는 걸 기다렸다가 다시 쭉 빠질 수도 있단 말이죠. 쭉 빠져버리면 이제 그것으로 끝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안 빠지고 다시 이제 회복하는 이 시점을 노렸지 않습니까? 음, 우리가 사천이백 원 기준가를 기다렸죠. 어, 사천이백 원이면 이제 이, 이 퍼센트대인데, 음, 그때부터 이제 상당히 무한 질주를 한번 쭉 해줍니다. 음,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인가 아마 올라갔죠. 예, 이십 점 칠 퍼센트니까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온 것 같은데, 음, 데이 수익으로는 뭐 나쁘지 않았다라고 봐요. 어, 근데 뭐 상한가 욕심까지는 월말 주간이라 이렇게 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음, 그래도 사이버원을 잘 선택을 하고 잘 추적을 했던 것은, 음, 이 지점을 잘 선택한 것은 참 좋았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뭐 큰 수익이죠. 이 정도면 데이 수익으로. 사이버원도 오늘 우리가 잘 진행을 해서 잘 먹은 그런 트레이딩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음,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좀 오늘 좀 아쉬운 종목이었어요. 메디콕스는 우리가 아침에 다른 종목 할 때 타이밍을 놓쳐서 이걸 놓쳐버렸죠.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에, 어, 트레이딩을 지-, 진행을 했는데, 음, 상가까지 한번 붙여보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은, 음, 그렇게 가지는 못하더군요. 음, 두 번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뭐 좀 나왔습니다만은 기대했던 다시 상한가로 붙이는 매매는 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런, 어, 고가에서 매매하는 이런 매매도, 어, 꾸준하게 부지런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반복된 수련이, 반복된 수련이 반복된 패턴을 가지고 공부를 할 때 굉장히 공부가 잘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자꾸 수련을 해서 자기 몸에 붙여야 해요. 오늘 메디콕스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어, 그래도 섭섭치 않게나 뭐 챙겨줬으니까 스스로 마음을 달래봅니다. 음, 클리노믹스는 요 근래의 흐름에 비하면 오늘은 조금 기대감에 미치지 못했던 흐름이었다라고 이제 평을 내리고 싶네요. 클리노믹스는 우리가 정말 많은 수익을 올린 종목이지 않습니까? 이 날짜 상에 들어가서 그 다음 상수익을 먹고, 그 다음 날짜에 시가에 들어가서 상가 수익까지 먹게 되고, 그대로 상가에 보유를 했으니까 그 다음날 또 팔아먹고, 여기서도 상당히 수익이 좋았죠. 그리고 이 날짜에 또 꼬리에 들어가게 되고 다시 상가로 붙이고, 다시 이 날짜에 팔아먹고, 그리고 오늘 다시 꼬리 잡아서 다시 수익은 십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수익. 하지만 전체적인 이 흐름을 보면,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하나의 패턴을 이루어지는 종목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 자꾸 눈앞의 것을 보려고만 하지 말고 자꾸 내일을 생각하는 매매, 자꾸 산을 보는 매매를 자꾸 하라고 하거든요. 창조적이 돼야 된다, 창의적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어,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해라. 설령 그, 그 뜻대로 안 돼도 좋다. 하지만 자꾸, 어, 흰 여백에 미술가, 미술화가가 흰 여백에 붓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상의 나래를 펴듯이 이 하얀 차트에 나름대로 자꾸, 어, 상상의 창조의 상상력을 키워라 말이죠. 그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뭐 제 기대는 못 미쳤습니다. 수익률은 십 퍼센트밖에 안 났으니까. 하지만 클리노믹스는, 어, 월말에 접어들어서 가장 우리한테 큰 수익을 준 친구라 상당히, 어, 좋은 느낌으로 앞으로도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클리노믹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음, 풀무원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제가, 어, 승부주 십선에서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 아마 그런 뉴스가 조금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런 애들이 이제 크게 가지를 못하는 이유가 선두주자들이 이미 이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캔들이 크게 하나 나오는 스타일이 되면 매도세가 많이 나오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월말 주간이라는 것도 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뭐 월초나 이랬으면 아마 크게 뭐 올라갔겠죠. 음, 하지만 좀 아쉽긴 합니다만 뭐 우리가 격가지로 기세주는 격가지로 하는 매매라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우리가 만 팔천 원과 만 팔천이백오십 원을 잡았지 않습니까? 처음에 만 팔천이백오십 원을 단 칠 퍼센트, 그리고 만 팔천 원에 다시 한 번 더 진행해서 팔 퍼센트 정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뭐 수익은 나왔습니다만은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았죠. 뭐 월말 주간인데 어, 생각했던 기세주 흐름대로 크게 가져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풀무원 나름대로는 오늘 선전을 한 것 같아요. 오늘 풀무원도 좋은 수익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한울소재과학 같은 경우는 오늘 전일에 이렇게 상종목으로 가져온 종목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다고 했죠. 근데 이번도 우리가 데이로 또, 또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해서 타점을 우리가 삼천칠백 원과 삼천팔백 원 두 개로 가지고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삼천칠백 원 이 지점이, 어, 나쁘지 않았죠. 여기서도 뭐 팔, 구 퍼센트, 삼천팔백 원도 잘 들어갔죠. 우리가 삼천칠백 원까지 더 기다리려고 하다가 제가 삼천팔백 원으로 타점을 올려서 잡았지 않습니까? 어, 더 올라갔다 내려오면 더 밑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겠는데 이놈은 더 위로 잡았죠, 제가. 그래서 그 점이 오늘 또 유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또 상승을 하게 되죠. 오늘 이래저래 한울 소재가 여기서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준 것 같고, 데이 수익도 십팔 퍼센트 정도, 어, 상가 수익도 십팔 퍼센트 정도 주, 주었으니까 뭐 이 종목 한 종목만 해도 한 사십 퍼센트 나왔으니까 뭐 한울 소재는 참 오늘은 참 우리한테 참 효자스러운 종목 같습니다. 그래서 타점 오늘 같은 한울 소재에서 배울 점은, 어, 파동을 주고 내려오는 종목이 더 밑에서 타점을 잡아서 올라갈 때 힘이 받칠 수도 있고, 내려오는 종목이 첫 번째 타점보다 안 내려오고 다시 반등하는 종목, 이 두 가지 형태로 오늘 다 같이 공부했지 않습니까? 오늘 한울 소재과학은, 어, 첫 번째 타점보다 안 내려주고 올라간 스타일이라면, 위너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타점을 깨고 내려서 저 밑에 타점에서 훨씬 밑에서 올라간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 같은 거 자꾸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많이 늘겠죠. 잘 잊지 말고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전 두 시간 매매가 마치고 나면 당시 뭐 모든 종목이나 다 아쉬움은 좀 남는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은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좀 많이 아쉬운데, 사실 이 종목은 전일에 승부주 십 선에 제가 올려, 올릴 거라고 또 내일 트레이드, 오늘 트레이딩을 할 거라고 이제 골라놨던 종목인데, 그걸 어떻게 저 밑에다가 내려놨는지 저 밑에 숨어 있었더라고요. 제 관심 종목창에 아래에 있어가지고 잘 보지를 못했는데 나중에 보니 이만큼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런 종목도 좀 아쉽긴 아쉬워요. 이런 종목이 또 항상 하나씩 나타나요. 하다 보면 어, 싸이버원 같은 경우도 어, 어, 그런 경우였나요? 하여튼 뭐 가끔씩 나타내 좀 아쉽긴 하죠. 하지만 그런 거 생각하면 뭐 매매를 할 수가 없겠죠. 음. 오늘 상종목은 바이온 하나 보유가 하고 하고 있고 엠오티도 어, 보자고 했는데 보유를 했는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오늘 비엘팜텍은 음, 점상을 공략을 해도 물량을 받을 수가 없을 정도로 물량이 많이 몰렸는데 사실은 아예 제가 점상을 넣자고 소리도 안 했습니다. 비엘팜텍은 굳이 점상을 갈 만한 그런 스타일의 종목이 아닌데 어, 내 판단으로는 연속성이 없는 종목이라는 판단이 들어서 어, 넣지는 않았는데 내일 어떻게 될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상종목은 뭐 바이온 하나만 가져가고 어, 전체적으로 뭐 월말 주간이다 보니까 이제 뭐 이달도 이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죠. 마무리를 잘하고 또 다음 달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도 뭐 많은 종목들과 많이 씨름을 했지 않습니까? 어, 네, 우리가 보통 뭐 하루에 두 시간 정도 매매를 하는데 아침엔 좀 바쁘죠. 어, 아침에 바쁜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은 자기네, 자신의 능력에 맞게끔 종목을 운영하고 자기의 자금에 맞게끔만 종목을 운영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차근차근히 밟아 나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다들 하루 고생들 하셨고요. 남은 이틀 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어, 바이오는 내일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